줘봐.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아 빨리 해. 야, 이거 시간 저기 해. 예민하게 하지 마.
붙지마, 붙지마. 버리죠, 버리죠 그냥.
Nice, nice.
근데 분다 못 뺏으니까.
Nice!
뺏었다.
오!
위험하다, 위험해. 이거 파울이야, 파울.
야, 이거 옛날에 쓰레기가 태클하는 것 같은데?
이거 장훈이 형 아니야? 그러니까 난 줄 알았어.
아,
야씨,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존나 열심히 하는데 지금?
어디서 많이 봤어?
먹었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한번 달라 그래. 사람 사람 달라고 해.
못 지나가!
오, 야, 못 지나가.
뭐야, 왜 봤어? 저런 건 지나가.
지나갔네요?
네, 똑바로 하래잖아.
알았어, 알았어. 저런 건 지나가.
아니, 아, 그 기억 아니야, 아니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기억이 여기 왕이야.
아니야.
소녀씨 왕이야.
아, 저, 전화
알아서 하게 냅둬.
나이스. 가만 해도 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나도 모르게 버릇처럼 나갔어. 나 백태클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천천히 돌리면서 하자, 돌리면서.
그래, 이게 장훈이 형인데.
장훈 형이 장훈 형.
꼬라지 좋았어, 꼬라지 좋았어.
기억아, 더 내려서 가운데. 정말.
까비, 까비.
좋아, 좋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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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예!
아, 쉬운 축구였어, 쉬운 축구.
인공감, 인공감.
아, 존나 압박해야 될 것 같아.
이제 더 내려, 더 내려.
너가 아예 나와. 뛰어도 돼, 그냥.
야, 고라니 뛰어, 고라니 뛰어.
아씨, 너무 쉽게 먹히는데? 세 개, 세 개.
가운데 갑바 뒤에 보면서.
여기, 여기 봐야 돼, 여기.
사이로 볼 못 들어.
천천히 해야 돼, 가운데 사람들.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사이로. 그렇지.
어, 좋다. 아, 까비.
어, 야, 미안.
Nice, nice. Nice, nice.
이걸 잡았어 근데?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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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우와! 우와!
가서 정신 없을 때.
아! 덮치지 덮치지.
백 줘도 돼.
아, 미안.
백 줘도 돼, 백.
미안해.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무리하게 그냥 앞으로 나가도 되는
가서 가서 가서. 가운데 각 신경 써줘 기억이. 원너 원너
다리가 길다. 네가 다리 좀 더 뺄 수 있다, 기영아.
나이스.
아, 섰다.
까비 까비.
나 발이 안 떨어져.
사람 오른쪽. 그래.
아, 나이스. 아.
아.
아, 나이스.
아, 잘 줬다.
마무리.
우리가 우리가.
아, 패스. 나이스.
어,
야, 기어가. 아니야,
아씨, 몸이 무거운데 어떻게 저렇게 빨리 뛰지?
내려 내려.
신기하네.
숨 쉴 시간 좀 있어야 돼.
사람 왼쪽.
나한테 나한테.
아, 안 돼.
아, 잘 봤다.
여유.
나이스 나이스.
아야. 네 의도 봤어. 좋았어, 좋았어.
야, 가운데 가운데 갖고 와, 가운데.
사람 사람.
봐줘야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어우.
아, 나이스.
공규야, 공규야. 그래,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나이스.
맞아, 맞아, 맞아.
말하지 말고 잡어.
아, 쏘리, 쏘리. 아, 아,
출발! 갔다.
아, 미안.
오오오.
아, 나이스.
김양이 저거 못 살리네.
조끼볼 조끼볼.
옛날에 살렸는데.
양이라 영민이 자리 봐줘.
사람 사람 사람.
다시 와.
가운데 선택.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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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반대 반대.
아, 좋았다.
아, 냄새 뭐야 오늘 왜 이래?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공이 너무 튀어. 와, 왔다. 아! 육삼 육삼. 집중 집중.
아이고. 진짜 빨리 뛴 건데. 아니야,
겁나 귀여워.
어, 뭐예요? 벌이에요?
어. 다리에 꽃가루 묻힌 거 봐.
와, 그거 안 쏘여요?
어? 가만히 있으면 안 써.
아.
나이스. 아, 와. 와, 현석이 이거 잘 막았다. 와, 현석이 이걸 막어? 미쳤네. 아, 왜 이렇게 잘 막어, 너.
어우.
몇 분이야, 지금?
지금 팔 분 삼십 초요. 십오 분까지죠?
어, 십오 분.
뛰었다, 뛰었다.
아이고.
원인을 점점 알 것 같아.
<laughs> 아, 나이스 컷.
오.
아, 나이스 컷.
어, 나이스.
자, 야.
플레이, 플레이.
Nice, nice, nice. 됐어, 끝까지.
플레이, 플레이. 아, 나이스.
오른쪽.
와, 이겼어! 형이 그거 제일 다 썼어.
집중, 집중.
저 반동이 형에서 하는 거 보소. 됐다, 됐다.
와.
아, 나이스다, 현석이 형.
아이고, 사이드, 사이드.
지금 사 분 남았어요.
한차 넘었어, 한차.
다음밖에 안 남았어?
예. 시, 이제 십일 분이야.
조끼공, 조끼공.
됐다! 나이스!
와, 좋아. 나이스, 기환이. 육사, 육사.
저 이게 사 쿼터째죠?
어.
그쵸?
쿼터 남았어. 오.
아, 좋아, 좋아, 좋아.
오, 나이스.
아, 좋았는데. 야, 우리 체력.
저 사람들은 항상 저기 앉더라. 공 맞기 쉽게. 그늘에 가가지고. 어, 아, 나이스. 공이 잘 튀어, 잘 튀어. 왔다! 아, 현석이 씨, 미쳤어.
우와!
오늘 몇 개를 막은 거야. 코너, 코너. 아이고, 높다.
아니, 나 기어 올라가 그냥.
아, 나이스 킥. 왔다, 왔다. 아. 수비, 수비.
오케이! 바로!
까비 까비. 오, 왔다 왔다.
반대 반대 반대. 공격.
나이스 컷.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여기 내려와. 아까 하던 거 하자. 아까 하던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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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 야, 너 그래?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심판이 있는데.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일 분. 좋아, 좋아.
기현아, 민수까지 커버해라 거기.
죽기, 죽기.
앞에 오니까. 거기서 죽여야 돼 한번. 민수야. 기어 받아. 받아.
와, 좋았다.
막공이야.
막공! 막공, 막공!
기어가 죽여 죽여 죽여. 와.
와, 씨.
오.
아이고, 아이고.
오.
덩치가 있어갖고, 씨.